퇴근길이에요. 모성보호 시간이라고 해서 네 시에 퇴근하고 있어요. 목이 부었어요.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꼭 이렇게 편도가 부어요. 요즘에 남편이 출근하고 있어가지고 출근한 지 오늘로 나흘째인데 쉴 때 항상 저녁을 해줬거든요. 근데 남편은 요리를 잘해요. 근데 저는 요리를 못해가지고 <laughs> 저녁을 뭘 해야 되지? 그게 요즘 고민이에요. 매일매일. 살짝 태운 것 같지만 약간 묽은 것 같긴 한데 끓이다 보면 되겠죠? 우리 껌딱지 그냥이 배 많이 나왔죠. 냥아 인사해. 좋아야. <laughs> 오빠가 되는 소감이 어때? 몰라. <laughs> 못생겼어. 막걸리는 아니지 않아?
아이, 그냥 사내진미 다 먹는 거지.
여보,
일주일이 너무 길어.
넌 출근 며칠째지?
오일.
오 일째.
아,
일주일이 너무 길어?
아, 은퇴하고 싶다.
저희 엄마가 어, 택배를 보내왔습니다. 약 도라지청이랑 프리바이오틱스. 요즘 계속 기관지가 안 좋아서 필요했는데 엄마가 보내주셨어요. 기침, 가래, 천식에 효과적이며 진정, 해열, 면역력 향상 및 간 독성과 콜레스테롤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. 지금 먹어야지. 얘는 꼭 나무 스푼으로 뜨라고 하네요. 한 스푼, 두 스푼. 남편이 출근한 지 이 주가 됐는데 이게 <clears throat> 최종 면접이 출근하고 나서 이 주 후에 있다고 하는 거예요. 면접을 봤는데 면접에서 떨어졌어요. 너무 이상한 회사지 않아요? 사대 보험도 안 되고 그런 회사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남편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곧 취업이 되겠죠? 음, 맛있어요.